삼 쿼터. 터치, 터치, 터치하면서 해. 터치하면서 바로 하지 말고. 어! 여기서 한 세 골 들어가야 되는데.
한 두 골 넣어줘야 되는데.
아니, 세 골, 세 골.
세 골 차지?
어, 두 골 차. 어이씨.
저기 좀 발을 막 넣네.
어, 발 좀 세게 넣어. 얘, 얘가. 그런 게 되게 은근히 짜증나는 거야, 그런 게. 얘 넣어라, 우리. 아, 나이스.
오,
무회전이었나?
무회전 같았는데?
쭉 떨어지네. 나이스.
아우, 야, 잘 막았다, 진짜.
와, 잘 본다, 씨. 야, 키퍼 잘 본다, 저거, 씨. <laughs> 됐어, 됐어. 미드 먹었다. 됐어. 아이고.
아이고, 아깝다.
애매해. 그래도 다 뛰었어야지.
아, 우리도 아까 계속 좀 저런 게 많아.
아, 공이 근데 바운드가 자꾸 이상해.
바운드 좀 이상하긴 한데.
아까 네가 백패스 한 것도, 아니, 나를 그냥 공이 빨리 올 줄 알았거든? 근데 공이 안 오더라고.
가다가 회전이 멈춰버려.
어. 그래갖고 나 뒤늦게, 씨. 걷어냈네, 씨. 나이스! 아, 미드 먹었다. 그래, 미드 저렇게 압박해줘야 돼. 동영이 그냥 슛해. 그렇지. <laughs> 잘했어. 어, 뭐, up! Up이라니까! 아니, up을 안, 옵사이드라니까, 씨. 저 맹 심판 못 보는데? 어디가? 아, 못 찾았어?
아, 아까 저기 나간 거? 아, 맞아. 두 개 나갔잖아.
아, 확실하게 해야 돼. 아싸리 뒤로 당겨야지. 애매하게 하면. 어우씨, 놀래라, 씨.
그때 안 들어간 거지?
음. 아이, 시야가 자꾸 백 퍼센트가 아니야. 빨리 주지, 그럴 거면. <laughs> 나이스. 주고! 그렇지! 못 잡아라. 아, 참. 잘 잡네, 또, 씨.
뻗지 마. 자, 아, 엄청 안 좋은 수비 봤지? 저런 거 저렇게 막 뻗으면 안 된다고.
그냥, 그냥, 나는 웬만하면 붙어서
어, 그러니까 너는 따라가서 해, 어, 그러니까 그런 롤이 되게 중요한 건데.
몸으로 밀어버려.
아니, 걸리면은 나이스 수비인데 그게 어.
안 걸리는 경우가 더 많으니까.
너, 너. 나이스 압박. 나이스. 아, 왜 또 마크 왜 저기 놓쳐 있어 또. 아이고, 킥 안 된다. 바짝 붙어야지. 아니야. 진짜. 나이스. 예, 시작해.
형이도 있고.
그렇지. 잘 봐. 아, 좀 여기도 여기가 찐이네. 빡빡하다.
아, 잘라야 돼.
나이스. 와, 나이스. 운, 저, 약간, 뽀록인 것 같은, 헛발인 것 같은데.
의도한 건 아니었어. <laughs> 의도는 아니었던 것 같았어.
<laughs> 나올 수 없는 페이크였는데. 아유, 빠르다. 야, 저, 씨, 키, 힘 좋아.
아, 죽지 않아.
아니, 저렇게 뛰는데 저게, <laughs> 킥이 저렇게 나가?
야, 저렇게 킥이 나오는 게 신기해.
<laughs> 그러니까. 작정하고 차도 저렇게 안 나갈 텐데, 씨. 아, 좋아.
성준이 <laughs> 저기 갔는데 형이 가라고 하면 어떡해. 아유, 진짜.
그냥 형이 커버가 됐어야 되는데. 저 존나 힘들어. 저런 못 뛰어.
그니까 센터백이 커버를 해줘야지 저거는. 아, 진짜 성준이까지 간다 저게. 공 못 쳤네. 씨.
이게 잘 안 보일 거야. 저기 안개 때문에.
안개까지 있어갖고. 어디 저 양아치가 저거.
은근슬쩍.
<laughs> 나이스. 어제 코너였네. 미래를 봤나 보다.
준비하라고. <laughs> 미래시가 있었네.
아, 그건 몰랐네 또. 오, 위험하다. 아, 역시 신장이 신장이 깡.
어, 나이스.
오, 간다.
어, 좋아, 좋아. 하나 하자!
가자, 역스. 줘, 줘. 사람 봐, 사람. 아, 진짜. 그 역습을 그,
아쉽다.
공 하나 잃어버렸네. 노답이네.
약간 저 앞쪽으로 떨어진 것 같아, 나는. 설마 안 앞쪽.
그니까. 어우, 형 패스 좋았어. 나이스. 하, 야, 씨. 맨 그 크로스 길어, 씨. 힘이 넘쳐. 어. <laughs> 야, 심판, 심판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지훈이가 아니라고 한 것 같아. 어, 어. 해. 해. 아, 우리는 그렇게 해줘. 말 들어주자.
아이고, 아이고.
아유, 지달 그렇게 좋아하네, 씨. 어, 됐다. 아니, 안 됐네.
못 찾나? 가봐야 되나?
못 찾네. 나이스! 다 성준이, 씨. 와, 씨. 야, 키퍼 왜 이렇게 잘 보냐? 한 세 개는 막았어. 못 찾았지?
아, 갖고 왔대. 아, 가져가신 거야?
갖고 왔대.
아, 그래? <laughs>
아, 괜히 풀독 야무지게 올라갔고.
야, 물어보고 가야지, 그러니까.
아니, 당연히 아무도 안 가졌을 것 같아갖고.
<laughs> 고생했다, 야, 씨. 몸 잘 풀었지, 뭐.
혁인이 형 진흙에 발 빠지셔갖고.
양말이랑 다 젖었네.
아, 수중전 했다고 생각하면 되지, 뭐. <laughs> 오, 나이스.
아이고.
아, 이게 마무리가. 됐다. 위험하다. <laughs> 어이, 뭘로 찬 거야?
약간 발레리나 같았어.
뭘로 찬 거야, 방금?
<laughs> 이렇게 떼우르르 굴러간 것 같다고.
트래, 트래핑 한 거 아니야?
받아줄 사람. 성준이!
거기서 띄워주면 안 되는. 어우, 좋아. 사련이 오늘 왜 그래? 어제 씨, 갈매기살 먹고 왔나? 갈매기답지 않네. 나이스 비. 아니, 잡았, 그래. 없나? 성훈이. 아, 야, 맹심판 못 봐. 어. <laughs>
본인이 보겠다고 간 거야.
말렸어. 아, 아, 아니. 못 본다고 얘기하는 거야. 시키지 마, 쟤. 그러니까 나는 약간 뭐, 뭔가 해서 가서 보니까
와, 되게 당당하게 내가 볼게 했어. <laughs> 아우, 씨.
저 새끼 때문에 경기 더 격해졌잖아. <laughs> 안 불고 이러니까. 아우, 제공권은 압도네.
우리가 골 드리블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팔 걸고 나는 뭐 모르겠다. 와, 씨, 키퍼는 키퍼는 오지게도 잘 본다 진짜.
존나 잘 막아줘, 키퍼. 어.
씨.
진짜, 와.
야, 이번 쿼터만 몇 개야 지금?
한 네, 네다섯 개 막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번 쿼터만 거의 골 들어갈 만큼 세네 개 됐는데 지금 우리 거까지 다 하면은 씨. 어, 좋다. 아,
아우.
이십 분! 몇 시야 지금? 핸드폰 없지?
핸드폰 안 갖고 왔어.
야, 지금 몇 시야? 오케이.
늦었어, 늦었어.
아니야. 아이고 씨.
가까운 데 주고.
됐어. 이걸 본 거야.
미래시들이 있네, 또.
어.
<laughs> 너무
아, 느려. <laughs> 이거, 이거면 진짜 못 잡는데. <laughs> 어, 좋아. 뒤에 조심. 아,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업 아니야.
아니, 자기가 뛰어, 씨. 뭐가 업이야, 씨.
나이스. 이십이 분! 오! 안 되겠다. 선이를 윙으로 시켜야겠다.
응?
그 우리 톱 보고 있는 선이 친구 있잖아.
아, 아,
쟤를 윙 시켜서 윙에서 혼자 다 해집게 해야겠다.
음.
톱에 했으니까 공을 많이 못 잡네. 드로잉이 뭐 어디로 간 거야? 근데 갔네 또? 어떻게 갔지?
상대방 헤딩했는데 우리한테 갔어.
야, 욕심낸다. 슛!
이건 때린 것도 아니고.